20년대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920년대에는요, 전쟁 후에 너무 사람들이 우울하고 상실감에 빠지죠. 그러나 그런 공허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젊은 청년들은요, 매일매일 술을 먹고 파티를 벌이고 그리고 아주 빠른 스포츠카를 타고 그리고 재즈를 듣고 이렇게 환락의 시대를 보냈어요. 그래서 그 시대에 20년대를 광란의 20년대라고 부를 정도로 아주 파티 붐이 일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대를 잘 보여주는 영화가 있어요, 여러분. 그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나오는 영화인데요. 위대한 개츠비를 한번 보시면은 1920년대의 패션, 메이크업 시대 상황을 여러분들이 쉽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파티를 즐겼기 때문에 여성들의 화장의 농도는 굉장히 진해졌어요. 이 시대 여성들은요, 매일 길거리에서 그냥 자유롭게 담배를 피고 술을 마시고 아주 굉장히 당당한 여성들이었어요. 자, 그래서 인위적인 아름다움을 추구를 했다. 자, flapperlook과 가르손누 스타일이 유행을 했는데 이건 패션계인데요. 패션 스타일을 말하는데 flapperlook은 뭐냐면요, 이 시대 여성들은 섹시한 룩을 연출하기보다는 가슴을 납작하게 하고 뭐랄까 좀 키가 크고 마른 소년 같은 이미지를 연출을 했어요. 그게 flapperlook이고요. 가르손누 스타일은 그 flapperlook에서 조금 더 남성적인 이제 그런 것들이 가미가 된 스타일을 가르손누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자, 액세서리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는데 여기 보세요. 그림처럼 막 깃털을 이용하기도 하고 모자를 쓰기도 하고 헤어밴드를 착용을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코코 샤넬에 의해서 인조, 진주를 굉장히 화려하게 연출을 했었죠. 자, 이 시대의 대표 뮤즈 클라라 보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검색해 보시고요. 사진이 뜰 텐데 요 인물이에요. 어때요? 사실은 1세대 뱀프가 이제 테다바라였다면 2세대 뱀프는 클라라 보우예요. 클라라 보우 역시 굉장히 귀엽지만 섹시한 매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최초의 베이글녀라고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캐릭터 중에 베티붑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이 베티붑이 클라라 보우를 형상화해서 만든 캐릭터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클라라 보우의 메이크업은 어땠을까요? 테다바라랑 거의 비슷한데요. 눈은 아주 음영을 많이 줬고 눈썹은 가느다랗게, 입술은 빨갛게 연출을 했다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930년대에 이어서 볼 건데요. 1930년대는 시대적 배경, 패션, 헤어, 그리고 메이크업을 나눠서 볼게요. 왜 나눠서 볼까요? 중요해서겠죠. 자, 1930년대가 되자 경제 대공황이 찾아옵니다. 세계 인플레가 된 거예요. 자, 물가가 치솟아요. 그러다 보니 실업률도 마찬가지로 높아졌겠죠. 자, 그러자 남성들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20년대 되면서 여성들이 사회 참여율이 높아졌잖아요.
아니, 남자들이 일할 데도 없는데 여자들까지 이렇게 일을 하면은 일자리가 더 줄어들잖아. 여자들 집으로 돌아가서 그냥 일이나 해 라고 얘기를 하죠. 너무 열받죠. 자, 그러자 그런 시대적인 배경과 맞물려서 이제 전통적이고 예전처럼 집에서 가정에서 일을 하는 우아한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요구를 하게 돼요, 여성들에게. 자, 이어서 화장품 산업이 계속 발전을 하게 되고요. 신제품 개발과 보급이 활성화되었다. 그리고 전통적이고 우아하고 성숙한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좀 인기를 끌다 보니 long and slim 실루엣이 패션계에서는 유행을 하는데 이런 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슬림하고 아주 길어 보이죠. 그래서 굉장히 성숙해 보이죠. 근데 그레타 가르보라는 배우가 이런 룩들을 자주 연출을 했고요. 그 외에도 그레타 가르보가 입는 모든 옷이라던가 액세서리들은 엄청난 인기를 끌기 시작합니다. 자, 메이크업 이어서 볼게요. 이 그레타 가르보는요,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필기 합격하시면 실기시험 보실 거잖아요. 실기시험 제2과제, 2과제 패턴 중에 하나예요. 2과제에는 여러분들 시대별 메이크업을 하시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레타 가르보의 메이크업을 그대로 연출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레타 가르보는요, 어떤 메이크업을 주로 했냐면요, 일단 얼굴 자체가 굉장히 성숙해요. 그래서 얼굴의 윤곽을 굉장히 강조를 했어요. 음영을 많이 강조를 했고요. 자, 눈썹은 가느다란 아치형으로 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검색해서 사진 많이 찾아보세요. 얇고 가는 아치형의 눈썹을 유지를 했고요. 자, 이 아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음영을 굉장히 강조해서 브라운 계열로 섀도우를 하고, 그리고 약간 길고 좀 매력적이고 신비스러운 눈을 연출했어요. 좀 눈의 길이를 길게 연출을 했고, 입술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가느다랗죠. 적갈색, 그러니까 약간 브라운 계열에 가까운 그런 레드 립을 주로 표현을 했는데 굉장히 좀 얇게 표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레타 가르보의 얼굴 자체가 그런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고, 그레타 가르보를 따라하기 위해서 이런 메이크업이 유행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40년대 넘어가겠습니다.